아빠 두 개 움직여? 아빠 두 개 움직여? 아빠 두.
야, 나
아니야, 보려고, 뭐 보려고 여기에서.
자기 아버지랑 엄마랑 시골에서 이렇게 뚜껑 안 닫아.
먹어, 괜찮.
바시바시바, 바시바시바,
뚜껑 주세요.
뚜껑 진짜 희한하다.
냠이야.
응.
응, 응.
오케이.
네, 이건 그냥 자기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게 샤브샤브야.
넣어봐요.
넣어, 넣어.
색깔 이렇게 변하는 거야.
우와.
아, 어.
색깔 이렇게 변하잖아, 그지? 이렇게.
아빠 인정.
비주얼 장난 아니지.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넣어서 자기 그렇게 샤브샤브 먹는 것처럼 넣어서 먹어, 이제.
네네네네, 알겠어요.
야채 넣고 싶은 거 배추도 넣고, 쑥갓도 넣고.
네. 네, 숟갈 넣고.
자, 이제 넣고 싶은 거 넣어요.
엄마,
자, 고기도 넣고.
엄마,
굴은 넣어요? 굴.
굴 다 넣어요. 다 굴 다 넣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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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네.
듬뿍듬뿍 넣고 푸짐하게 먹어요.
엄마,
이게 무슨 고기라고 했죠?
소고기요. 이거 봐. 색깔 이제 이게 이제 일본 애들이 이렇게 해서 없어.
아, 엄마,
자, 자기 이거 써. 이렇게 해서 원래 먹는 거야. 샤브샤브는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엄마,
야, 자,
애린이가 좀 먹어봐.
엄마.
애린아, 저거 찍어 먹어봐.
Hey, look at me.
샤브샤브 이렇게 해서 계란이랑 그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자.
뭐, 무슨 소스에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싱겁지 않을까? 먹어봐.
우와.
맛있어?
우와. 진짜 뭔가 고소하면서 계란이 막 혀를 막 치고 들어온 느낌처럼 막 고소하면서 달콤한 느낌? 약간 그런 맛있어요, 진짜.
그래, 먹어, 먹어.
자, 자기도 이제 그 젓가락이랑 이렇게 익잖아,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해서 이거 다 익은 거거든. 색깔 변하나? 색깔이 변하잖아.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맛있어?
아빠 나 이거 먹는다.
응. 맛있지?
엄마, 내가 너무 많이 먹어버렸어.
그랬어? 더 많이 먹어버렸어?
응.
그래, 많이 먹어.
또 있어, 또 있어. 계란도 있다, 그랬어.
응.
아.